네, 안녕하세요, 비루입니다. 이번 영상은 플레이스테이션 레이보의 퍼즐이 스물여덟 개인가 있죠. 그리고 아마 제품들도 몇 개 더 모을 수 있는데 그걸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네, 동전을 여기서 써야 됩니다. 동전 아마 착실히 모으셨을 거라 믿는데 여기 발판 밟아주면 이제 뽑기가 시작이 되죠. 제가 일단 육천삼백 개가 있는데 만약에 다 뽑으면 몇 개 정도 들까 한번 해봅시다. 빨리빨리 넘길게요 그냥. 자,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자, 이렇게 퍼즐 다 모았고 나머지 제품들도 뽑습니다. 야, 사백구십육 개 남았으니까 대충 오천구백 개를 썼네요. 대략 육천 개 정도 동전이 있어야, 네, 플레이스테이션 레이보에 있는 퍼즐이랑 제품들 다 뽑을 수 있다. 뽑기를 다 할 수 있다. 네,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모든 제품과 퍼즐 언락하시길 바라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